자, 이번 이 시간에는 돈가스를 한번 튀겨볼 텐데요. 일단 저희가 돈가스 고기를 이제 얇게 잘 폈어요.
돈가스를 이제 다지는 망치가 없으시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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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격파 짜잔! 안 되시면 이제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령 같은 거 이렇게 잘 말아가지고 이렇게 2두나 운동하면서 3두, 2두, 3두, 2두, 3두 이렇게 패시면 됩니다. 2두, 2, 어우 야. <laughs> No.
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소금 후추 간을 할 거예요.
소금질을 하고 나서는 랩으로 쌓아서
자, 이제 냉장고에 잠시 재워두겠습니다. 돈가스를 이제 재워놓는 동안에 다른 거를 하나 더 해볼 텐데요. 이 치킨을 이용한 일본식 닭튀김 요리 가라아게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치킨은 thigh leg살, 허벅지 다리살 한입거리 크기로 기름 같은 거는 제거해 주시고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핏줄 같은 거나 힘줄 있으면은 그런 것도 제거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이 치킨을 이제 한입거리로 잘 자르셨으면요, 이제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소스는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미림과 이 요리 맛술을 이용해서 알코올을 날린 물, 그 다음에 이것도 저번 시간에 만들었죠? 쯔유
1대1로 넣나요?
1대1입니다. 그리고 소금, 후추 간, 다진 마늘과 다진 생강 조금씩 넣어주세요.
안 돼!
이 정도씩만 넣으면 된답니다.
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깨 좀 버무려 주세요. 한 1시간 정도 재워놓겠습니다. 재우는 그 과정은 솔직히 스킵하셔도 돼요. 그냥 이대로 뭐 버무려지고 바로 이제 기름통에 넣으셔서 튀기셔도 되는데, 오늘은 한번 재워놓고 요리를 해보겠습니다. 60도의 온도, 60도 세타포, 60도 온도 물에다가 이거 양파 같은 거 해보면은 더 오래 쓸 수 있다고. 기름을 충분하게 부어주세요. 이제 튀김이 튀겨지면서 또 기름을 또 흡수하기 때문에 그 점을 감안해서라도 기름을 좀 넉넉하게 넣어주시는 게 좋겠어요. 좀 끓일 때 오래 걸릴지라도.
자, 저희가 이제 빵가루를 묻혀줄 텐데요. 튀김가루, 계란물, 그리고 빵가루 순으로 다시 한번 튀김가루, 계란물, 빵가루 순으로 입히고 바로 입수를 할 겁니다. 자, 그래서 튀김가루랑 밀가루의 차이가 뭔가요?
일단 튀김가루와 밀가루의 가장 큰 차이점은 간에 있느냐 없느냐겠습니다. 간의 유무. 일단 밀가루 같은 경우에는 간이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혹시라도 밀가루로 튀김을 하실 그런 상황이 되시면은 튀김에 간을 해줘야 되는데, 일단 튀김가루는 이미 간이 되어 있어요. 제품 자체가. 그래가지고 따로 간을 안 하셔도 돼요. 이렇게 한번 만드시고 체에 한번 걸러주셔서 쓰시면은 더 좋아요. 순서는 튀김가루, 그리고 계란물, 그 다음에 빵가루가 순서로 되겠습니다. 넣겠습니다.
똑같이 튀김가루 꾹꾹. 그리고 어김없이 저희는 햇반.
그 다음에 이제 카스동 이제 베이스를 만들 텐데요. 간단해요, 정말. 이거 아까 저희가 만든 다시워터, 다시물 1, 쯔유 1.
그러면 소스 완성입니다. 여기다가 이제 아까 잘랐던 양파 넣고 양파가 좀 익을 때까지 한번 끓여주시면 돼요. 돈가스를 잘라주세요. 먹기 좋은 크기로.
이렇게 익어버립니다. 파가 더 맵다고? 양파보다?
진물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리고 끈적끈적 끈적끈적 내가 만드는 거 알 거야. 대파 이렇게 썰어놓고
그래서 지금 빡빡 치는 거구나. 시작했기 때문에 돈가스를 넣을 겁니다. 돈가스 투입!
어느 정도 스며들면은 계란물을 풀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저희가 절여놨던 그 치킨 가라아게를 이제 한번 튀겨보도록 할 텐데요. 이 상태에서 그냥 전분가루만 바로 넣어주시면 돼요. 너무 많이 넣을 필요도 없고 이 상태에서 바로 넣으시면 됩니다.
그래서 이제 전분가루를 넣고 튀기게 되면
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
이런 식의 모양이 되게 됩니다. 잠시만요. 포커스가 안 된다.
어씨, 미안해, 미안해.
네, 저희가 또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배고팠어 너무.
여기가 이제 기훈이가 만든 까츠동이고요. 그리고
이것이 가라아게.
가라아게. 네, 그럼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자, 가라아게 맛있는데? 이거 진짜 맛있다, 가라아게.
See you.
잘 먹었습니다.